타이틀 매치 챔피언인 장정구 선수와 도전자인 오하시 선수의 경기입니다.
수비해야 돼요. 그리고 몸 많이 흔들어야 돼요.
네. 오하시 선수의 왼주먹이 장정구 선수의 얼굴에 잘 터집니다. 맹공 퍼부는 장정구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네 차례 연결하였습니다.
정확한 눈 보세요.
네, 오하시, 네.
상당히 정확하게 보고 있어요.
끝까지 장정구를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맹공 퍼붓는 장정구입니다. 장정구 맹공. 오하시 뒤로 물러섭니다. 아주 주먹이 날카롭죠, 오하시.
네.
그걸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장정구, 네, 이번에 맞았습니다.
그러면 예.
다시 역습으로 나왔던 오하시 맞받아칩니다. 격돌입니다. 그러나 왼주먹을 계속 가볍게 던지는 장정구입니다.
네, 저런 거는 나빠요.
네, 너무 컸어요.
정리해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정리를 해야 됩니다.
왼주먹, 오른주먹, 장정구.
복부 공격을 해서 안면 수비를 떨어뜨려 놓겠다는 거죠.
네. 네, 아래 다운입니다. 다운. 한 번도 다운된 기록이 없다는 오하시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네, 주심 다시 경기를 시켰습니다. 진행시켰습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장정구. 태풍이 몰아치듯 계속 맹공을 퍼부는 장정구입니다. 장정구 맹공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습으로 나오는 오하시 전열을 가다듬었습니다.
근데 이 오하시 선수는 여기서 모험을 거는 거죠.
네, 네, 다시 장정구의 오른주먹 턱을 강타했습니다.
있는 힘까지 아마 다 할 겁니다. 네. 그만큼 이 오하시 선수의 저력이 있는 거예요.
계속 네, 난타전입니다. 오하시 선수 다시 역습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장정구 몰아치고 있습니다. 계속 맹공을 퍼부는 장정구. 장정구 선수가 공격을 하다 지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계속 맹공 퍼부는 장정구. 무방비 상태인 오하시 주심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완전한 통쾌한 KO승이죠.
여승입니다. 이렇게 해서 장정구 선수는 11차 방어에 아주 그 대업을 성취했습니다.
그래, 그걸 이제 5회 KO로 끝나고 그 이듬해 한 1년 6개월 있었죠. 그러니까 1년 6개월 만에 다시 이제 재도전을 하고 완 거죠. 일본으로 갔죠. 일본으로 가서 시합을 하자. 15차를 하게 되는데, 운동 1차 때부터 15차까지는 운동 다 열심히 했겠지만 또 적지 간다는 그 부담감이 있으니까 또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그 선수의 작전에 따라서 제 작전에 맞춰서 움직이려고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운동을 아침 뛰는 걸 많이 뛰었기 때문에 12라운드까지, 8라운드까지 뛸 수 있는 힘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태미나에 문제가 없고, 또 팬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데 보답하기 위해서 또 꼭 좋은 시합, 화끈한 시합, 그러나 완전한 시합을 꼭, 꼭 승리해가지고 꼭 귀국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은 그 고전을 링 밑에서 했거든요.
네네.
여기 와서 뭐 그 일본 그 도시락을 먹는 겨자들하고 같이 먹을 정도로 여유가 있었어요.
네. 대단한 그 취재 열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정구 선수의 호텔에 매일 30, 40명의 기자가 진을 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쉬지도 못하고 사실 그랬었습니다. 장정구 선수가 21일 일본에 건너와서.
네. 뭐 심지어 그 공영방송 NHK에서도 특보를 4번씩이나 내보냈으니까요.
저는 그 무슨 적지라 해가지고 무슨 뭐 위축되고 이런 건 없었어요. 근데 미국에 올라가니까 뭐 오하시 오하시 관중들이 떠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 제 소리가 나는 내가 컨트롤한 거죠. 마인드 컨트롤. 근데 제 소리가 이제 장정구 장정구 한다 생각했죠.
네, 챔피언 장정구, 챔피언 장정구가 섭외됐습니다.
예.
1963년 2월 4일생 25살 도전자 오하시 히데유키. 오하시 히데유키 WBC 라이트 플라이급 7위, 1965년 3월 8일생 23살입니다. 두 선수 이제 경기 진행상의 주의입니다. 는 태세인데요.
예, 이에서 뭐 장정구 선수가 강타를 허용한 후에 반격을 했습니다만 이에는 약간 열세였어요.
네, 3회전 경기입니다. 장정구가 왼손 제압이 자주 나가야 될 텐데 좀 더 그 다리 놀림이 유연해야 될 텐데 오늘은 다리 놀림을 좀 보십시오. 이렇게 휘어치기에 이어서 구석적으로 해서 네, 정타.
예, 변칙 공격 좋습니다.
네.
예, 다양한 공격을 퍼부어야 됩니다.
네. 장정구 장기가 저건데 저기 대주면은 안 돼.
예,
아, 들어오라고 지금 몸짓인데.
이럴 땐 말이죠. 경기가 안 풀릴 때는 잽이 좋습니다.
장정구 옆구리에 이어서 아, 정타를 또 허용하는 장정구.
예,
아, 저게 가까이에서 스트레이트에 능한 오하시하고 맞상대 올려치기를 오늘 많이 하는군요. 장정구.
주심하게 이의를 제기할 때는 상대방을 정확히 보고 해야죠.
그럴 필요가 없죠. 예, 좋은 스트레이트 공격 좋았습니다.
네, 아우, 좋습니다. 올려치기. 다시 좌우연타.
예, 예. 예. 히트 3개가 잘 꽂혔습니다.
네, 올려치기 또 스트레이트.
예, 역시 좋았습니다.
장정구 3회 와서 아주 좋습니다.
예, 챔피언의 관력이 지금 충분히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옆구리에서 올려치기 아주 정확하게 봅니다.
예. 오하시 흔들립니다.
네, 자, 오하시, 네, 오하시 연타 치는 장정구 연타.
예, 흔들려요. 예. 예.
정타가 정확하게 지금 턱, 네, 얼굴 다운.
예. 다운이에요. 예.
1분 2, 3회 1분 30초 만에 첫 다운.
예. 예, 장정구 챔피언 여유 있습니다.
네,
2회에 약간 열세를 3회 와서 정확한 스트레이트.
네, 3회입니다.
예.
1분 10초 남았습니다. 올려치기, 다시 복부 공격, 올려치기, 장정구 올려치기, 네, 다운.
예. 또 올려쳐야 됩니다. 예, 다운이에요.
1분 5초 남았습니다.
예.
3회
예. 뭐,
두 번째 다운. WBC 규정은 1회 한 프리 녹다운제죠.
프리 넉다운 되죠. 예.
상대방의 싸울 의사만 있으면 끝까지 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예. 예.
50초 남았습니다. 3회전 장정구 왼손 다시 오른손 좌우, 네, 중타, 스트레이트 좌우, 네, 세 번째.
또 올려쳐야 돼요. 올려쳐야 돼요. 예. 흔들려요. 예. 다운이에요. 예. 예.
대단합니다, 장정구.
예.
아주 냉철하게 보고 치는 장정구.
오하시도 역시 능력이 있는 챔피언입니다.
주먹의 강도가 지금 찢어졌군요.
예. 예, 많이 찢었어요.
네, 오하시.
경기가 속행 안 되겠네요.
네, 오른쪽 눈위가 찢어졌습니다.
예.
네, 경기 3회전 25초 남았습니다.
예.
눈 위를 찢긴 오하시 히데유키.
예.
장정구 계속 선자세에서 강타, 맹타, 연타.
예. 아, 여기에서 방심하다가 하나 맞았어요.
웬일입니까? 붙잡아야죠. 네네.
예, 빨리 붙잡아야 됩니다.
3회 8초 남았습니다.
예, 손 올려야 됩니다.
5초,
예, 손 올리고 흔들려야 돼요.
3초, 2초, 1초, 3회 끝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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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6회에 장정구가 자기의 그 기량을, 그 노련미를 발휘해서 조금 회복된 것 같은데.
네, 그 대신에 그 오하시의 위력 있는 그 강타를 허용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수에서는 앞선다고 말씀 못 드립니다.
네네. 네. 7회전 경기입니다. 제2의 구시켄 요코다 일본 매스컴이 지금 떠들고 있는 오하시 히데유키. 그 대단한 투지가 있는 선수군요. 끈기 있고.
예, 예, 두 번 다운된 선수가 이렇게 잘 싸우리라고는 누가 생각했겠습니까?
네. 네네. 이제 상당히 상체 움직임이 빨라진 장정구 선수입니다.
예, 각오가 단단할 겁니다.
네네. 장정구 이제 그 권투 선수는 22살부터 26살까지 가장 왕성한 활동력을 보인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예, 장정구 변칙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오하시가 23살, 그리고 장정구가 25살.
예, 왼짝으로.
두 선수가
예,
<laughs> 심리전까지 펴는군요.
예, 노련미죠.
네, 7회전.
예, 상대를 현역시켜야 돼요. 아직 오하시 선수는 아마추어의 때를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직전이니까요.
기술과 끈기와 발빠름, 경기 운영에서 노련한 장정구가 2회 두 번 다운을 시키고도 승기를 잡지 못하고 3, 4, 5회전 위기에 몰렸었습니다.
예.
7회 장정구 좋습니다.
예, 지금 장정구가 수비가 되니까 예, 유리하게 풀어나가요.
네, 저런 정타를 허용하면 안 되는데요.
예. 예, 저것도 얼굴이 노출되고 있어요.
아, 지금 또 네, 스트레이트를 맞으면 장정구가,
예, 여기
장정구의 위력은 오히려 주먹에 지금 펀치 강도.
예, 좋았습니다.
네, 스트레이트 좋았습니다. 올려치기. 장정구가 저런 장기는 있죠. 완급, 강약을 취하는 노련미.
예, 다
그러나 상대가 주먹이 있기 때문에 네, 오하시의 주먹.
예,
네, 좌우연타.
예, 큰 것도 예, 다운이에요.
네, 쓰러졌습니다. 오하시 또 쓰러졌습니다.
예,
7회 2분 11초 만에 다운시키는 장정구 챔피언.
예.
자, 이제 냉정해지죠. 이제는 2회 때에 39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몰아붙여야 됩니다.
7회전. 네, 복부 올려치기.
몰아붙여야 됩니다. 예, 흔들면서 들어가서 복부 공격해야 돼요.
장정구. 아, 네, 올려치기. 네, 좌우연타.
예, 예.
훅. 장정구 휘어치기. 다시 올려치기.
또 올려치기 시도해야 돼요.
네, 계속 몰아붙이는 장정구.
예, 예, 흔들렸어요.
그러나 수비. 네, 올려치기.
예, 다운해요.
좌우연타. 두 번째 다운.
예,
2분 40초. 두 번째 다운 7회.
역시 장정구입니다.
네, 주심 카를로스 파틸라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잘합니다. 예, 예,
8, 8초 남았습니다.
예,
5초 다시 시작합니다.
예.
3초, 2초.
또 몰아쳐야죠.
네, 7회전 경기 끝났습니다.
예. 예, 어떤 유명한 작가가 드라마를 이렇게 쓰라고 해도 못 쓸 겁니다. 정말
명배우들 저렇게 연기를 해낼 수 있을까요?
네, 명승부네요.
네네. 8회전 경기. 네, 초반부터 23살의 오하시 1분 쉬고 나니까 또 힘이 생기는데요. 아, 조심해야죠.
예,
정타로 또. 아, 휘어치기가 매서운 오하시 히데유키.
예, 예,
자, 장정구가 돌아야죠. 왜 서서 맞습니까?
예. 많이 움직여줘야 돼요.
네네. 다리 움직이질 않는군요, 다리를.
예, 예.
네, 다시 장정구.
근데 장정구는 큰 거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역전, 또 역전, 8회전.
예. 큰 거를 노리고 있는데, 예. 침착해야 되겠어요.
WBC 14차 방어에 성공했던 장정구. 이제 오늘 15차 방어. 상대는 오하시 히데유키.
WBC 세계 7위
지금
오하시의 휘두르는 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자, 얼굴 오하시 대 눈이 정확합니다.
오하시 선수의 약점은 턱입니다. 턱을 노려야 돼요.
네. 그러면은 복부에 이은 올려치기를 해야 되겠군요.
턱 맞고 지금 4번 했다. 턱을 맞고 4번 다운됐으니까, 예, 흔들립니다.
네, 다시 올려치기!
예, 예,
1분 20초, 8회 1분 20초 만에 다시 다운. 8회까지 다섯 번째 다운입니다.
예,
도전자 오하시 히데유키 오른쪽 눈이가 많이 찢어졌습니다. 또 올려치기!
예, 근성은 대단하네요.
네, 이번에 마무리를 지어야죠.
예, 또 원래 치야죠.
장정구는 1분 20초 남았습니다.
예, 턱을 노려야 돼요.
8회전. 네, 또 쓰러졌습니다.
예, 예, 경기 안 되겠어요.
여섯 번째 다운. 8회.
예, 케어입니다.
네, 경기 주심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케어. 예, 예,
TKO. 카를로스 파딜라 미국 주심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예, 8회 2분이죠.
그러니까 네, 8회 정확하게 2분에 챔피언 장정구가 15차 방어에 성공을 했습니다.
역시, 예.
도전자 일본에서 150년 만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다고 매스컴에서 치켜세웠던 오하시 히데유키를 6번 다운시키고 결국 8회 두 번째 다운에서 2분 만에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첫 외국의 적지 가서 시합을 했던 건데, 그리고 또 시합이 그냥 박진감 넘치게 시합을 했었거든요. 서로 만타전 하다 보니까 한국에서 일어난 세계 다툼 중에서 최다 다운된 거예요. 일본 거는. 그래서 오하시 선수는 그래 11차 방어전에 2번 넘어졌거든요. 그 저하고 시합 2번 해갖고 9번 넘어진 거죠. 9번.
일본 선수들에게도 유독 강했다고.
근데 일본 선수들은 그런 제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본 선수들은 그 뭐 기술 특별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주먹이 특별한 것도 아니고 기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본 선수하고 시합하게 되면 저는 무조건 갖다 빠졌습니다. 쟤들 나이 때 또래만 돼도 일본이라 그러면 생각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음 속 깊이 잘 싸우기 때문에 일본 선수가 한다 그러면은 괜히 그냥 갖다 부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